이거 지발로 들어왔어?
네, 어제까지 시동 걸렸었어요.
근데 왜 안 걸려?
나도 지금 그게 의문이에요.
키로수 16만 5,370km. 16만 킬로면은 폐차해야 될 키로수인가요?
그 정도는 아니죠.
그쵸?
네.
몇 년식이에요 이거? 2015년식인데요. 이제 8년 된 차인데 EGR 밸브 리콜 때문에 서비스센터에서 리콜을 받고 나서 갑자기 폐차 선고를 받고 오셨어요. 지금 엔진 컨트롤 모듈, DD, 디지털 디젤 electronic, 레일 압력 센서 플러스 단락, 스로틀 밸브 액추에이터 위치 센서 신호 플러스 단락, 과급 압력 센서 플러스 단락, 터보차저와 배기가스 접지로 단락, 캠축 센서 신호 없음, 오일 압력 센서 대기 압력 신호, 터빈 앞 배기가스 압력, 과급 압력 센서. 이게 뭐야? 이게 타당한 고장이요? 서로 연계되지 않은 고장 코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엔진 컴퓨터가 이상하거나 이 모델 좀 종특이 있거든요. 오늘 그 부분 좀 설명을 드려볼 거고, 지금 엔진이 B47 엔진이에요. 320d, 520d, 3GT, X3 다 B47 엔진 적용되어 있거든요. N47도 가끔 나와요. 근데 B47에서 유독 많았고 그 문제를 가지고 조금 한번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해요. 이게 주행 중에 시동이 꺼진다거나 가속 불량이 생긴다거나 가속을 해도 가다 말다 가다 말다 아무리 밟아도 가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굉장히 중대 결함인데 이거를 고쳐줄 생각도 안 하고 폐차를 말도 안 나오네요. 네, 이런 얘기까지 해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국토부 직원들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심각해. 일단은 한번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고장 코드 봤을 때 아주 희한하죠? 얘 머릿속에 뭐가 들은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제 머릿속 같아요. <laughs> 너무 복잡스러워요. 과거에 저희 그 영상 몇 개 업로드 했을 때 N47하고 B47 엔진을 좀 거론했죠.
그쵸.
좋은 엔진이라고. 근데 이 부분이 한 1년에 2번, 3번 정도 이 부분을 좀 마주해요. 저희 집에서 2번, 3번이잖아요. 일산점에서만. 근데 전국 정비소를 따졌을 때는 그 수가 어마어마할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런 결함이 있으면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리콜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제작사 사장이잖아요. 문제는 차들은 우리가 돈 지불해서 갈아드려 라고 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위험해요. 그냥 차라리 이렇게 안 걸려버리면 고치기라도 하죠. 주행 중에 꺼지거나 가속 불량 생기면 위험하잖아요. 너무나도.
그쵸.
저는 그 부분 좀 설명을 드려볼까요? 지금 보면은 요거 배선 있죠?
부식돼 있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커넥터랑 커넥터 다 빼볼 거예요. 왔다. 반짝반짝하죠?
아, 오히려 다 절어 있네요, 그냥.
오일이 아니에요. 경유라고, 경유. 오빠, 경유를 어디다 집어?
여기도 다 묻어 있네요.
봐봐요. 깨끗하죠? 아, 사정 없다. 이거 어떡하면 좋냐.
아래 완전 반짝반짝거려요.
그쵸?
네.
그냥 안 묻은 곳이 없네요.
뚜껑에 내 수막염이 생긴 거야.
사람으로 따지면요.
예. 그러니까 얼토당토 안 한 고장 코드 뜨죠. 400만원. 보고 계신 게 400만원짜리입니다. 배선 갈아야겠죠?
네.
안 갈아도 돼. 경유는 배선 부식을 야기하지 않아요. 우리가 방청제를 커넥터에다 뿌린다고 부식을 야기하지 않죠.
네.
경유도 세정 효과만 있을 뿐 부식을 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배선 쓸 수 있어. 결속부에다 세척을 깨끗하게 하게 되면. 이렇게 만든 놈이 있을 거라고요. 왜 그런지 보여줄게. 각종 커넥터들은 어떻게 됐는지 전부 다 빼봅시다. 2번 인젝터, 3번 인젝터. 왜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왜 이렇게 차를 이렇게밖에 안 만드는 것인가? 제가 보기에는 EGR 밸브만큼 중요해요. 차야 시동이 안 걸려버리면 그만인 것을. 달리지 못하는 차와 달리다가 꺼져버린 차는 차이가 크죠. 내 차도 이럴까봐 겁난다. 그래서 솔직히 오일 갈 때마다 저거 쳐다봐요. 지금 이 호스 커넥터 젖어있죠, 배선 전체가. 아, 어때 경유가 지금 뚝 떨어지죠?
아, 안에 가득 차 있네요.
이게 연료 필터하고 연료 고압 펌프 사이에 1차 압력 라인이에요. 이 센서가 연료 필터에서부터 고압 펌프까지 올라가는 1차 압력을 계측하는 센서예요. 그리고 연료 온도도 같이 계산해요. 연료 펌프 압력이 약 5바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터졌어. 그럼 5바의 힘으로 경유를 어디다 갖다 밀어요?
배선으로 밀겠죠?
네, 커넥터 연결된 배선으로 밀잖아요. 그러니까 엔진 ECU랑 연계된 배선은 전부 다 지금 경유가 다 들어간 거죠, 이거. 터지기 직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언제 터질지 모르잖아요, 이거는요.
느낄 수가 없는데 운전자가 당하고만 있어야 되는지.
조심스럽지만 제작사에서 부품 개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터져도 뭔가 이제 커넥터 부분에 코팅 처리를 해놓는다거나 그러면은 내부에서 쇼트가 나면 뭐 휴즈가 나간다거나 그러면 되잖아요.
그쵸.
지금 뭐 인젝터 배선이고 뭐고 그냥 다 갔잖아요. 세척해서 ECU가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 모르겠어요. 정비사 입장에서는 뭐 이거 안 좋으니까 다 갈아봅시다 할 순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1차 근본적인 원인은 해결하고 각종 배선들은 다 세척을 하고요. 접점을 다 만들어 놓고 시동을 걸어봤을 때 저는 그냥 이것만 갈면 좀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엔진 얼마나 좋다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결함을 제가 잊고 있었어요.
그쵸.
아, 이거 한번 말씀드려야겠다 했는데 때마침 이게 나왔네요.
언제쯤 교환하는 게 좋을지 예방정비를 하신다면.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5만 킬로 때 또 터졌었어요, 이거.
아, 5만 킬로. 복불복이네요, 그냥.
단, 이 단편을 가지고 너무 겁내지는 마시고 혹시라도 이런 일이 있으면 저 영상 보시고요. 이렇게 조치를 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1000만 원이 나올지 진짜 한 50만 원 돈으로 끝날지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08 알아봤는데 품번 변경은 없다 하더라고요.
개선하지 않았네요, 그러면.
네, 근데 약간 여기만 좀 바뀌었을 뿐인데 품번 변경은 없다라고. 보면은 여기가 압력 센서하고 온도를 같이 계측하는 건데 얘가 터져서 그래, 이쪽 얘가.
왜 개선을 안 해줬는지 의문이네요.
그게 터지는 개수가 적다라고 느꼈어. 그럴 수도 있죠. 모를 리가 없을 건데 이거는. 여기 한 20만원 하거든요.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다 초토화가 된 거잖아요. 일단 꽂아놓고 이런 것도 깨끗하게 세척해서 끼면 될 것 같아요. 아, ECU 이거 진짜 살아있을라나 모르겠네. 요 뒤에 있죠, 여기. 그래서 육안상으로 확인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한 번쯤 소모품 계열로 갈아주시는 것도 좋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대비하는 것도 좋은 거죠.
네. 아, 이걸 소비자가 왜 대비해야 돼? 아, 경유 묻어나온 거예요. 세정제가 따로 나와요. 그래서 혹시 핀부식이 있거나 그러면 이런 것도 괜찮아요. 접촉 불량이 날 만한 것들은 이게 세정이 되거든요. 이걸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 제발 걸리기를. 약 950만원 아꼈습니다. 제가 50만원 받을 거예요. 그럼 950만원 아꼈네, 이 차.
그쵸.
엔진에 고장 코드 없네, 이제. 일단 엔진룸 쪽 조립해놓고 우리 시운전 한번 나가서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뭐 이렇게 가볍지, 차가?
너무 잘 나가는데요?
역시 320d는 사랑스럽죠. 확실히 가속 잘 되고 특별하게 경고등은 없네요.
문제 있는 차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렵죠.
네.
이런 차를 폐차시키라고? 1000만원 주고? 센터 규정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다 갈면 해결되죠. 근데 멀쩡한 것들을 좀 구분지어서 소비자를 좀 위해서 좀 해줬으면 좋았을 건데 무차별 폭격을 해서 좀 문제가 된 것 같아요. 손님분도 얼토당토 않고 화가 나죠, 이거는. 가끔 경유입이 너무 심해갖고 다른 진짜 기타 부품들을 망가뜨리는 경우들이 또 있어요. 호스만 일단 먼저 선제적으로 교환 진행을 해보고, 그러고 나서 나머지 것들을 이제 추후 파악해보는 게 정비사로서 도리가 맞다고 봐요. 그냥 고장 코드가 들어와 있다고 해서 전체를 갈면 솔직히 이게 멀쩡하다 아니다 양부 판정도 안 해보고 그냥 갈아볼 수는 없잖아요. 아무튼 시동 잘 걸리고 이만한 게 천만다행이라 생각해요. 아무튼 오늘 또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일산점 다시 돌아가서 BMW 하나 뭘 또 해결해줘야 돼요. 오늘 급해서 먼저 이만 끊겠습니다. 감사합니다.